네, 오늘도 아침에 일정을 소화하기 위해서 좀 일찍 일어났고요. 간단하게 여기 아침에 호텔에서 제공한 식사를 좀 먹고 이동해 보겠습니다. 계란이랑 이게 음, 빵 같은 거네. 약간 죽 같은 건데 약간 호박에 약간 쌀밥 넣어가지고 만든 것 같아요. 약간 단호박죽이 아니라 그냥 덜 단 호박죽 느낌. 아침 식사 다 하고 이제 이동해 보려고 차를 타러 나왔고요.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목적지에 도착을 했고요. 여기는 월량만이라고 그래서 쓰촨성에서 발원한 백하가 흐르는 곳입니다. 굽이굽이 길이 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되고, 제가 사진이나 그런 걸 봤을 때는 어제 갔던 곳이랑 크게 다르진 않을 것 같은데, 대신 여기는 액티비티 하는 곳이 있어요. 그래서 뭐 에이티비 오토바이를 타거나 짚라인 그거를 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들어가서 확인해 볼게요. 이 표를 검사하고 들어가는 <laughs> 곳인데 절인 오리알이 뭔지 모르겠어. 왜 이렇게 번역해놨지? <laughs> 미치겠다. 관광차를 타고 그 목적지로 이동할 겁니다. 버스를 타고 가고 있는데 어, 저기 보니까 약간 펜션이라고 해야 되나? 글램핑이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어, 근데 그런 게 있네요. 아, 여기서 숙박하면서 별 보는 것도 진짜 괜찮아 보이네요. 하고 위로 이동했고요. 여기 설명을 보니까 좀 신기한 게 일본어는 없고 한국어는 있는 게 좀 마음에 드네요. 번역이 조금 이상하긴 한데 그래도 있는 게 어디야. 올라가는 전망대가 있네요. 저쪽으로 올라가서 위에서 한번 바라본 모습을 보겠습니다. 위에서 한번 바라보겠습니다. 올라와서 본 모습이고요. 와, 이게 밑에서 봤을 때는 사실 위에서 내려다 볼 수가 없으니까 사실 그냥 일반적인 강인가 보다 했는데 올라와서 보니까 진짜 너무 예뻐요. 이게 일자로 강이 흐르는 게 아니라 굽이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. 그리고 뒤에 초원도 너무 예쁘고요. 무엇보다 오늘 이 날씨가 진짜 대박입니다. 다 맞아떨어져요. 하늘, 그리고 산, 초원, 그리고 물까지 네 박자가 너무 잘 떨어집니다. 그리고 요 향한 물이 나중에 황하강이랑 합쳐져서 어제 갔었던 그 구곡 황하 제일만 거기서 합쳐져 가지고 이제 황하로 흡수되는 그런 지형을 갖고 있습니다. 여기 보면 요 위에 관광탑이 또 있거든요. 이쪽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또 올라가서 한번 봐줘야 되기 때문에.
엘리베이터 안에 이런 설명서가 있네요. 역시 해발은 한 삼천사백오십 미터 정도 되고, 이 꼬불꼬불 굽어가는 그걸 때문에 달빛만, 뭐 월량만, 이렇게 월량만 이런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. 올라온 모습이고요. 아, 또 위에서 올라오니까 진짜 한눈에 다 보이네요. 아, 야, 진짜 소름 끼친다 이거. 올라오니까 진짜 확실히 한눈에 보이네요. 저기 이제 남서쪽에서 흘러온 이 백하가 저기 북동쪽으로 흐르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와, 그리고 비치는 모습이 진짜 달빛, 그러니까 초승달과 비슷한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. 실제로 저희가 올라왔던 요 계단, 이것도 보입니다. 아, 너무 좋습니다, 보기. 이 강 옆에 보시면 이렇게 펜션이랑 글램핑 같이 해놓은 모습이 또 있거든요. 진짜 여기서 묵으면 밤에 별도 진짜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너무 좋습니다, 여기. 저 뒤쪽으로는 이런 모습이 또 펼쳐져 있고요. 여기는 제가 크게 기대를 안 했거든요. 왜냐면은 그 사실 초원에 이렇게 강이 흐르는 거는 그 어제 본 거랑 사실 차이가 없을 것 같아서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사실 어제보다 더 예뻐요. 그 초원이랑 하늘이랑 산이랑 물이랑 이렇게 같이 보여주는 게 너무 완벽해 보여서 사실상 경치 하나만큼은 어제보다 더 좋습니다. 그리고 굽이굽이 치는 것도 확실히 위에서 밑으로 또 볼 수 있고요. 방금 저희가 올라갔던 그 관광탑으로 해서 쭉쭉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저 밑에 말을 타는 또 체험도 있고요. 여기에 이제 짚라인이 있는데 요거는 지금 운행은, 운행을 안 하는 걸로 보여요. 짚라인을 타고 쭉 저 밑에까지 내려가는데 요거는 운행을 안 하고요. 에이티비, 오토바이 그것도 운영을 지금 안 하는 걸로 보입니다. 아, 그거는 못 하는 건 좀 살짝 아쉽네요. 저희는 이제 모든 일정을 다 마치고 이제 청두로 돌아가고 있거든요. 청두로 돌아가는 길이 한 다섯 시간, 여섯 시간 정도 차를 타고 가야 돼요. 그래서 지금 고속도로 타서 가고 있고 휴게소에서 휴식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원래 제가 거의 한 삼, 사천 미터 고지대에 있다가 지금 점점 내려가면서 이제 청도로 가는데 아까 보니까 지금 한 이천오백 미터 정도 높이가 되거든요. 확실히 저지대로 내려오면서 온도도 확실히 올라가고 있고 그 숨 쉬는 것도 엄청 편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잠시 쉬었다가 쭉쭉 청두로 복귀할게요. 고속도로 휴게소는 평범하게 생겼습니다. 저 앞쪽에 저희가 출발하는 방향이고 쭉 이제 고도가 낮아지는 방향으로 가고 있고요. 저 앞에 뭐 먹을 수 있는 그런 휴게소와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.
청두로 도착을 했고요. 아, 진짜 길고 긴 운행이었습니다. 저희는 일단 호텔로 가서 좀 체크인을 하겠습니다. 아, 저희는 이제 청두로 복귀해서 무사히 이렇게 체크인 했고요. 아, 이번 동티벳 여행, 뭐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은 그 쓰촨 서부 여행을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보통 동티벳 하면은 인터넷에서 유명한 써다를 많이 생각하시는데 저희는 써다가 아닌 요 이번에 같이 여행 간 형님 덕분에 아바현으로 이렇게 여행을 갔다 왔습니다. 그 다행히 같이 여행 간 형님이 조사를 엄청 잘해주셔가지고 진짜 편하게 잘 갔다 왔고요. 사실 이 아바현이 최근에 좀 유명해졌다고 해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여행 갔을 때 중국인도 별로 없었고 진짜 쾌적하게 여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. 뭐 티벳 불교 사원, 그리고 스님, 그리고 말을 잇지 못하는 자연 경관까지 이렇게 잘 보고 잘 복귀했습니다. 사실 뭐 고산병에 좀 고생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번 여행을 잘 마무리하고 오늘은 잘 호텔에 잘 쉬고 내일 오전에 쓰촨으로 복귀하는 고속철도를 타고 안전하게 복귀하겠습니다. 인사하래요.
아, 오늘 즐거웠고 어, 삼 일 휴가였는데 진짜 일주일같이 살고 정말 잊지 못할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저희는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끝!
네.
요거는 마포도구, 일 인 일 마포도구, 그 다음에 위샹로스 이렇게 시켰습니다. 네, 쌀밥, 마포도구, 위샹로스, 그 다음에 요거는 뭐 고기고, 요거 야채까지.
꽁바오지딩.